노아 이야기입니다. 노아의 방주 사건으로 하나님의 사랑 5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성서에 등장하는 노아의 방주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의 5가지 증거를 알아볼 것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가족을 통해 인류를 구원하려는 사랑을 나타냈습니다. 이전에 하나님은 인류의 죄악에 실망하여 모든 존재를 파괴하려 했지만 노아는 의로운 사람으로 택하였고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방주를 건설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 우리를 구원하려는 열망을 나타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노아를 통해 새로운 시작을 허락했습니다. 홍수 이후에 하나님은 무더운 여름이 끝난 후 무더운 여름이 다시 오지 않음을 약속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약속과 새로운 계획을 통해 우리에게 희망을 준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언약은 노아와 그의 자손 그리고 모든 이들과 함께였습니다. 하나님은 무조건적인 약속으로 인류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방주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와 인내심을 나타냅니다. 네 번째, 노아의 방주는 하나님의 흠없는 계획과 지혜를 나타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며 우리가 겪는 어려움과 시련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를 구원하고 축복하기 위한 것입니다. 다섯 번째, 노아의 방주 이야기는 우리에게 영원한 희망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우리를 인도하며 우리의 믿음을 강화시키며 영원한 희망을 주는 것입니다. 노아의 방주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큰지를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노아의 방주로부터 우리가 배울 수 있는 하나.